자, 또 남은 문제 한번 가볼게요. 1-4번인데요. 얘가 얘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해야 된대요. 그러면 이게 뭐가 뭐로 나누어 떨어지도록이라는 말에 뭔 말인지 모르더라도 얘가 차수가 더 높으니까 아, 얘를 얘로 나눠야겠구나 정도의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나누어 떨어지도록 하는 상수 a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식으로 계산했을 때 나누어 떨어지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해줘도 되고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X로 써주면 x세제곱 빼기 x의 제곱 더하기 ax가 되고요. 그러면 a 플러스 1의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해줄까? 그래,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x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겠습니까? 왜 그러냐면 얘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x라서 마이너스로 묶어낸 거예요. 지금 1 플러스 ax로. 그러니까 얘에서 마이너스 x에서 ax를 빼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의 x잖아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를 빼내면 1 플러스 a의 x. 이해 갑니까? 이 과정이?
네.
그래서 얘가 나온 거예요. 모르겠으면 말해주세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러면 x제곱까지 할 수 있으니까 a 플러스 1로 이제 또 나눠주면 a 플러스 1의 x의 제곱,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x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얘는 플러스 a의 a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은 다 사라지는데 마이너스 a에 빼기 a의 제곱 빼기 a가 되겠죠.
마이너스 2요?
마이너스 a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앞에 이제 빼기가 되는 거니까
아, 앞에 그냥 그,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빼기 a의 a 플러스 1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죠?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계산이 좀 어렵다. 약간 여기서 바로바로 이 부호 전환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옆에다가 써도 괜찮아. 나도 지금 옆에다 써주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2a인 거잖아요, 나머지가. 근데 지금 난 나눠 떨어지도록이래. 그러니까 나눠 떨어지도록이라는 말이 뭔 말인지를 또 이해를 해야 되는데 나머지가 없다. 나머지가 없다. 그럼 나머지가 없으면 얘가 0이 돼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a로 묶어냈을 때 a 플러스 2가 되니까요. A는 0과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자, 여기서 또 이거 뭐야? 2차 방정식이잖아. 2차 방정식까지 안 배우면 뭐 못 풀어요, 이거를. 심지어 1단원인데. 이해가시죠? 그래서 제가 1월 초부터 수업을 안 한 거예요, 얘를. 그러면 a는 뭐? 0과 마이너스 2다. 이러면 이제 모두 구한 게 되겠죠. 괜찮습니까? 이제 1-5번 가볼게요. 여기서부터 조금 어렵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마 숙제를 1-4번까지 한번 시도해보세요 라고 옛날에 얘기를 해봤는데요. 1-5번 이제 가볼게요. 보면요, fx를요 gx로 나눴어. 그러면 몫이 있겠죠. 이 친구를 몫이라고 했어요. 더하기 rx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얘를 얘로 나누면 어떻게 되는가 라고 묻고 있어요. 자, fx 더하기 gx 더하기 rx를 gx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이 말이죠. 그러면 좀 차근차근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fx를 나눴으면, fx를 지금 gx로 나눴으면 몫은 qx고 나머지는 rx라고 했었습니다. 괜찮나요? 여기가 괜찮죠? 그러면 이제 fx는 처리가 됐어. 얘는 이제 이걸로 처리가 됐어. 그럼 이제 gx를 나눈다고 하면, 자, gx는 gx로 나눴으면은 나머지가 몫이 1이겠죠?
네.
이해 갑니까?
몫이 1이요?
그러니까 gx를 gx로 나눴어. 그럼 어떻게 돼요?
1이 되죠.
1이 되죠. 그 몫이 1이 되게 gx 곱하기 1이 gx니까. 마지막 rx를 gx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R 그 G G분의 R.
그렇죠. 너가 말한 것처럼 gx분의 rx가 되겠죠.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rx는 자 봐봐요. 이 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천천히 이해해보세요. 괜찮으니까. 자, 여기에서 제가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아, 여기 아니겠다. 아, 여기 있다. 나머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나머지는 x-1하고 얘로 다시 나누지 않죠. 이해 갑니까?
네.
얘를 얘로 다시 나누지 않아. 왜? 얘가 얘보다 차수가 낮으니까. 괜찮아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나머지는 지금 이 나누는 수로 나눌 수가 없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rx는 그냥 rx로 삐져나와요. 그냥 rx로.
R.
무슨 말이냐면 다시 한 번 더 이해를 해봐요. 이해시켜줄 테니까 이해 갈 때까지 있으세요. 괜찮으니까. 봐봐요. 이렇게 나눴어. 얘를 얘로 나눴는데 몫이 이게 나왔어. 그리고 나머지가 지금 이거야. 그치? 근데 우리가 나머지에서 더 나누지 않잖아. 왜? 나눠지지가 않으니까. 그러면 만약에 내가 x-1을 자, x-1을 x제곱 더하기 1로 나누면 뭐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
그러면 안 나오죠.
그러면 몫은 0인 거야. 몫은 0이고 나머지가 x-1인 거야. 이해 갑니까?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1을 보고 2 곱하기 0 더하기 1이다 라고 쓰는 거와 같은 거예요.
아, 네, 이해됐어요.
1을 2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2 곱하기 0 더하기 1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rx로 나눈다고 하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얘는 gx로 나누면 몫이 1이고 나머지가 0인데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네.
괄호를 헷갈리지 않게 쳐줄게요. 얘는 fx를 나눈 거, 얘는 gx를 나눈 거. 마지막으로 rx를 나누면 gx로 나눴을 때 몫이 0인데 나머지가 rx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RX랑 그럼 아까
얘는 지금 fx로 나눈 거, fx를 gx로 나눈 거, 얘는 gx를 gx로 나눈 거, 얘는 rx를 gx로 나눈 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분리해서 보면 조금 그래도 조금은 이해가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왜 이렇게 분리해서 봤냐? 이러면 이래서 인수분해를 또 배워야 돼요. 왜? gx로 묶으면 되잖아요. gx로 묶어내면 얘는 qx, 얘는 1, 얘는 0이죠. 그럼 0.
0? 아, 네.
GX로 묶어내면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없는데 그냥 써준 거야. 헷갈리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일관성을 유지하려는 건데 그냥 RX는 안 나눠지니까 그냥 그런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RX를 GX로 나누면 몫이 0이고 나머지가 RX야 라고 해야 이해가 가니까.
네.
무작정 RX는 안 나눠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나머지는 여기 RX 두 개 있으니까 2RX라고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나머지가 뭐냐라고 하면 2RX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왜? gx로 나눴을 때 몫이 qx 더하기 1이고 나머지가 2rx니까.
잠시만요.
내가 한 번만 더 정리해 줄 테니까 한번 볼까? 자, 한 번만 더 정리해 줄게. 자, 내가 지금 fx를 gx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x라고 했어.
네.
근데 fx 더하기 gx 더하기 rx를 지금 나눠보려고 해. 뭘로? gx로 나누려고 해. 근데 얘네들을 한 번에 나누려고 그러면 힘들잖아. 내가 지금 이 fx 이 새끼들이 뭐하는 새끼들인지 모르는데. 근데 우리가 하나 알고 있는 건 있어. 뭐 fx를 gx로 나누면 이거라는 거.
fx를
gx로 나누면 이거라고 지금 문제에서 알려줬잖아.
네.
그래서 이 식을 그대로 쓰는 거야. 그러니까 fx가 이거라는 거잖아. 지금 이 식에 의미하는 바가.
네.
그러면 fx 대신에 얘로 쓸 수 있겠지.
네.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얘를 얘 대신 쓸 수 있다는 게 뭔 말이냐면 3은 알겠어.
아니, 네, 이해됐어요.
3은 2 곱하기 1 더하기 1입니다. 라는 건 내가 3 자리에다가 2 곱하기 1 더하기 1을 대신 쓸 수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얘 대신에 얘를 대신 쓴 거예요. 그 다음에 gx 같은 경우에는 gx를 gx로 나누면 몫이 1일 거고 나머지가 0일 거잖아. 그래서 이 식을 또 하나를 써주신 거고, 마지막으로 rx는 gx로 나눈다고 하면 몫이 0이고 나머지가 rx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식이 하나 써주시는 거지. 여기까지가 이제 나눗셈을 이용한 거야. 우리가 1단원에서 배운 나눗셈을 이용한 거야.
네.
이 두 번째 이용해야 되는 건 뭐야? 인수분해야. 공통인 걸로 묶는 거지. 공통인 걸로 묶는 건데 gx로 묶어내면 qx와 1과 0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묶어서 써주시면 되는 거고.
G
왜냐하면 더하기로 다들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1은
1은 여기 있지.
아, 1 여기 있고 0.
0은 여기 있지.
그럼 rx는 그럼
이제 rx는 인수분해가 되는 게 아니라 아까 내가 지금 원하는 건, 자, 나누는 수 곱하기 뭐 더하기 나머지를 내가 원하는 거야.
그럼 이게 나머지인 거죠?
얘가 그쵸? 그러니까 얘가 지금 나누는 수야.
네.
문제에서 나와 있지만 gx로 나누는 거잖아. 그럼 gx로 나눴으면 gx는 묶어줘야 되는 이유가 몫이 필요하니까.
아, 이랬어요.
그래서 얘가 몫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찌끄레기들이니까 이 찌끄레기들을 뭉쳐줬더니 아, 2rx네 라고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복습 제대로 하셔야 돼요. 어려워요. 실제로 저는 아마 중학교 3학년 끝날 때쯤 제대로 이해했던 것 같아요, 이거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쌤이 다 지워줘요.
아, 맞다. 그러면 얘를 에이씨 짜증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요. 그러니까 봐봐. 이게 어떤 심리냐면요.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준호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알아야 돼요. 근데 제 구독자가 10명이기 때문에 아무도 안 보긴 하겠지만, 자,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게 1단원이야. 학생들의 심리가 어떻게 되냐면 1단원이야. 그러면 뭔 말이야? 존나 쉬워요. 왜? 그러니까 1단원이라는 게 뭐야? 쉬운 단원이라는 뜻일 거 아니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1단원 치고 어려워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도 어려워. 근데 뭔 말이냐면 니네들이 어떤 심리를 갖고 있냐면 1단원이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안다고 해야 돼. 이 정도는 해야지. 그래서 선생님한테도 안다고 해. 근데 가르치는 내가 봐도 이 단원이 쉬운 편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학생들이 아, 1단원이니까 대충 하고 넘어가야겠다 그냥 선생님한테도 그냥 대충 대충 아는데, 그러니까 제대로 아는 게 아니라 대충 아는데 아는 척하고 넘어가요. 그러지 마세요. 저한테 배우면 그러지 마세요. 제발. 그냥 모르겠으면 모르겠다고 하세요. 조금이라도 이해가 안 가면 안 간다고 하세요. 네. 자, 이거는 제가 필름 붙일 때 잘못 붙인 겁니다.
근데 왜 조그만.
네, 필름 붙일 때 잘못 붙였어요. 여기 뭐 들어가 있는데 안 떼가지고. 자, 1-6번 갈게요. Fx를요. Fx를 x-1로 나눈 애가 몫이 qx고요. 나머지가 rx, r이래. 자, 이렇게 적는 거야. 그럼 문제 선생님이 중학교 때도 항상, 중학교 거 할 때도 항상 얘기했던 게 문제 읽고 쓰세요라고 했던 게 문제에 그냥 답이 나와 있거든. 여기까지 됐죠? 근데 x, fx 더하기 5를요. x-1로 나누면 몫이 뭐고 나머지가 뭐냐 이거야. 얘의 연장선입니다. 얘 연장선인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더하기는 끊어쳐야겠죠?
네.
더하기는 끊어쳐야 되고, 자, 아까 얘기했지만 어떤 수를 x제곱 더하기 1로 나눴는데 뭐, 나머지가 이거면 차수가 더 낮기 때문에 못 나눈다고 했어. 그치? 그리고 아까 전에 더하기인 애들은 끊어가지고 얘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얘 해줬잖아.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그러면 자, 봐봐. 5는 x-1보다 차수가 높아 낮아 같아?
높아요.
낮지 이 양반아. X가 1차고 5는 상수니까 x제곱이 2차고 그럼 2차가 1차보다 높기 때문에 얘로 얘를 얘로 나눌 수가 없는 이유가 1차를 2차로 나눌 수는 없거든.
아,
그러니까 나누려는 수 있잖아.
네.
나누는 수와 나누려는 수가 있겠지.
네.
말뜻을 이해해야 돼. 암기하지 마. 이거는 이해를 해야 돼. 나누려는 수는 얘야. 그리고 나누는 수가 얘다잉. 그러면 얘가 얘보다 차수가 높으면 안 돼. 낮아야 돼. 아니, 낮으면 안 나눠져.
얘가 얘보다 차수가
얘가 얘보다 차수가 높거나 같으면 나눌 수 있어. 얘가 2차, 3차, 4차, 5차면 2차로 나눌 수 있어. 근데 1차거나 상수면 2차로 나눌 수가 없는 거야. 알겠죠? 이해가십니까? 한 번 더. 뭐라고? 예를 들어서 얘가 3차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수가 3차고 여기 있는 수가 4차야. 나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있지 양반아. 얘가 더 크니까. 4차면 여기 1차 쓰면 되잖아. 이해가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러면은 얘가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나누는 수가 4차예요. 근데 나눠지는 여기가 여기 이제 2차예요. 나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이해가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게요. 여기 6차야. 여기가 10차야. 나눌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네, 이렇게 이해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수면 나눠지지 않잖아. 그럼 더하기로 끊어. 항상 내가 그래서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 거야. 더하기는 장벽이야. 그러면 여기로 x, fx에 관한 식을 써주면 되는 거고, 여기 더하기를 장벽으로 해서 5는 안 나눠줘. 이 새끼는 x-1로 나눴으면 몫은 0이고 나머지가 5인 거야. 이해가요? 그러면 x-1로 나눴는데 원래 fx를 나누면 이거라며. 그치? 그러면 봐봐. Fx는 이거였어. X-1 qx 플러스 1이었어. R이었어.
네.
근데 여기다가 x를 곱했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
X를 곱하면 양 X가 사라지.
X를 이 식 전체에 곱하면 봐봐. 아까 얘기했지만 fx는 얘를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거지. 얘는 fx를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얘가 지금 fx인데 이 전체에다가 x가 곱해진 상황인 거지. 여기까지 얘가요. 그러면 이 상황이면 이 상황에서 이제 x-1로 나누려고 해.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네.
얘를 x-1로 이 식을 다시 쓰려고 하는데, 자, 그러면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 x, x-1 qx 더하기 rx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얘를 인수분해, 아니 그 뭐야, 분배해 준 거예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그 X 제곱 아니에요?
응?
QX잖아 이거.
네, qx. 아, qx는요 그냥 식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qx의 제곱이라는 건요, 얘는요 얘의 이 식의 제곱이에요. 근데 이 식이 x제곱 더하기 1이 될 수도 있고요, x세제곱 더하기 1이 될 수도 있어. 근데 얘를 제곱한다는 건 이걸 제곱한다는 건데, 여기다가 x를 곱한다는 거, 그러니까 x를 보고 여기 얘가 x라는 식이야 라는 말이 아니라 qx는 어떤 식을 보고 말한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냥 똑같이.
응?
아니요.
그냥 x가 곱해진 상황이잖아. Fx, 얘가 fx인데 이 식에다가 x가 곱해져 있는 상황이잖아. 그러면은 그냥 이 식에다가 x를 그냥 곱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고, 첫 번째. 그리고 얘를 이제 괄호가 쳐져 있으니까 분배 법칙을 써주면 이 식과 이 식 더하기를 기점으로 각각의 식에 x를 곱해주면 된다. 미쳤나 봐요. 제가 미안합니다. rx죠. rx. 그러니까 r 곱하기 x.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 그러면 이제 이 식을요, 난 어떻게 쓰고 싶은 거냐면 x-2 식을 x-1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는 거야. 그러면 얘를 x-1로 나누면 일단 얘는 xqx가 되겠죠. 얘를 x-1로 묶어내면 xqx가 되겠죠. 이해갑니까?
XQX.
이 식을 이 전체식 중에서 다시 써줄게. 얘는 더하기 rx다잉.
네.
근데 이 전체식 중에서 얘를 x-1을 끄집어내면 xqx가 되겠죠.
네.
그쵸? x- 묶어내면. 그럼 rx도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아이씨 자꾸 이렇게 쓰냐? Rx는 x-1로 나누면 나눠질까 안 나눠질까?
안 나와져요.
나눠지죠. 1차를 1차로 나누는 거니까.
같거나 크거나 같다.
크면 그렇죠. 그러면 얘는 r로 나누면 되겠죠.
네.
그러면 아 그러지 마. 그러면 얘는 rx 빼기 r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나눠 떨어졌고 얘는 플러스 r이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x-1로 나눴을 때 몫이 r이 되고, 그쵸? 나머지가 r이 되겠네.
역시 R이 아, 네.
왜 그러냐면 다시 한번 이해가 안 갈 거야. 어려워. 자, 다시 한번 써주면 rx라는 식은 x-1로 나눴을 때 r이고 몫이 나머지가 r이야. 그치? 그러면 이 식을 다시 써보면 얘 대신에 얘가 들어갈 수 있겠지. 맞아?
네.
그러면 여기다가 넣어줄게. 자, 넣어줄게. 자, 얘를 그대로 다시 넣었어. 맞지? 그러면 이때 이렇게 더하기로 연결돼 있는데 얘를 이제 x-1로 이렇게 묶어내면 r만 남겠지. 그리고 이 r은 찌끄레기로 이렇게 나와 있겠지. 여기까지 이해가요? 괜찮아? 그러면 이때 지금 5는 여기 지금 여기까지 쓴 게 여기를 쓴 거야. 그리고 여기 플러스 5 하나 있었지. x-1 곱하기 0. 그러면 5 위치 써주면 되는 거예요.
5?
왜 그러냐면 자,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뭐라고? 이게 xfx만 써준 거야.
X F X X F.
Xfx 얘까지 관련되어 있지.
네.
얘에 대한 얘를 지금 x-1로 나눈 식이 얘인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가요? 근데 5를 x-1로 나누면 나눠져 안 나눠져?
안 나.
안 나눠지니까 그냥 5가 되는 거죠.
그냥 5.
X-1 곱하기 0 더하기 5니까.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 식을 이제 쭉 이어서 써주면 뭐 x-1 곱하기 0 더하기 5 이해 갑니까 이거? 자, 5를 x-1로 나누면 얘가 차수가 더 높으니까 0일 거고 몫이 없을 거고 나머지가 5다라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그러면 x-1로 이제 다 묶어내주면 xqx 더하기 r 더하기 0이겠죠?
네.
그리고 더하기 r 플러스 5가 될 겁니다. 그러면 몫은 xqx 더하기 r이 될 거고요. 나머지는 r 플러스 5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4번이다 라는 겁니다. 어려워요. 맞아요.
R
진짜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이게 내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나 최근 중학교 3학년 1학기 수업할 때 진짜 어려워요 거의 안 했어요. 그 저번 수업 때 마지막 문제인가? 그건 진짜 어려워요. 그게 뭐 계산이 복잡해요 했지만 얘는 진짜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복습 영상 같이 보면서 그러니까 너가 꼭 흐름에 따라가 줘야 됩니다. 알겠죠? 너가 이제 여기까지 다 하면 이제 정신 분열이 올 것 같기 때문에 1-7번까지만 하고 1-7번까지만 하고 오늘은 맞춰볼 거예요. 1-7번도 꽤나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또 쌤 42가 또
또 까먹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걸 복습 영상을 봤는데 좀 헷갈려. 그럼 다시 풀어줄 테니까 말해주세요. 알겠죠? 가장 중요한 핵심은 2차를 2차로 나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아, 이게 2차를 2차를 나눌 수 있고
나눌 수 있어요. 네. 3차를 3차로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4차를 3차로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죠. 얘가 더 크니까. 큰 걸 작은 걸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작은 거를 큰 수로 나눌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0차를 2차로 나눌 수 있어 없어요?
작은 거는 큰 거로 못 나눈다니까? 큰 걸 작은 거로 나눌 수 있어. 자, 다음 시간에 왔는데 너가 날 처음 만나자마자 해야 될 얘기. 선생님, 큰 수는 작은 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작은 수로 나눌 수 있어. 그러니까 당연한 거잖아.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눌 수 있는 건. 근데 더 작은 수를 큰 수로 나눌 수 없는 거야. 이해 가세요?
네.
이거 꼭 다음 시간에 오자마자 말하세요. 알겠죠? 자, 1-7번도 꽤나 중요한데요. 1-7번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1-8번까지 하면 숙제하다가 멘탈 나가가지고 내일 또 어안이 벙벙해져서 올 거기 때문에 1-7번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많이 봤어요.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근데 자, 여기서 어떻게 풀 것 같아요? 1번. 네, 제가 네.
뭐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x 2 더하기 1은 2 더하기 마이너스 1은 1이니까 하고.
자, 네, 맞아요. 중수입니다. 중수예요. 이 정도면 하수는 못 푸는 거고요. 중수는 풀 수 있는 애를 뭐라고 말하고 고수는 여기서 한 발자국 더 가는 거예요. 자, 진정한 고수는 어떻게 하냐면요. 얘가 x제곱 더하기 x죠.
네.
그러면 무조건 합이 1일 거야. 그러니까 둘이 합쳐진 애가 합이 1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합이 1이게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원래 선생님이 가르칠 때 아, 이 네 개 중에서 그 1차 항의 계수의 합이 같게 만드세요 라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1차 항의 계수가 1인 게 확인이 됐잖아. 그럼 아, 같게가 1로 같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갔어요?
네.
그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연산 속도에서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2 마이너스 1이니까 1이고 2, 4 마이너스 3이니까 1인 걸 확인했으니 x제곱 더하기 x 빼기 2고요. 얘는 x제곱 더하기 뭐 x 빼기 12 더하기 5가 될 거예요. 그러면 사실 여기에서 이미 계산은 끝나는 게 얘가 0이야.
네.
그러면 여기서 빼냈을 때 x제곱 더하기 x 빼기 1 빼기 1이잖아요.
네.
그러면 얘는 얘가 지금 0이라는 거니까 여기 지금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해 가요?
네.
다시 한 번 더. 여기 x제곱 더하기 x 빼기 1이 0이라며 여기서요 문제에서. 그러면 여기서 빼기 11을 해야 이 식이랑 같은 식이잖아. 그러면 얘가 0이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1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11이 될 거고 11 더하기 5를 해서 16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 문제를 어렵게 생각해서 인수분해를 또 해야 된다는 생각에 얘를 또 치환을 해서 뭐 나갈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11이 되는 이유가 이게 x제곱 더하기.
X 빼기 1이 0이니까 걔를 빼내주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일종의 나눗셈 개념이야.
네.
무슨 말이냐면 얘를 이렇게 했을 때 x제곱 더하기 x 빼기 1로 하면 1로 하면 x제곱 더하기 x 빼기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잖아.
아, 이제 이해됐어요.
11이잖아. 근데 얘를 묶어놓고 보니까 이 새끼가 0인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1이 남는다 라는 뜻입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마지막 한 문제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보자마자 x로 묶어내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제가 중학교 3학년 1학기 RPM 수업을 할 때도 항상 얘기했던 게 첫 번째는 공통인 걸로 묶는 거고요. 두 번째는 합차이고요. 이게 안 나왔, 이게 입 밖에 지금 안 나온다 하면은 복습 다시 해야 돼요. 세 번째는 완전 제곱식이고요. 네 번째는 공통인 것으로 치환을 하는, 아니 공통이래. 그렇죠. 공통인 걸로 치환하는 거고, 다섯 번째는 내림차순이었습니다. 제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2월 끝까지 이 다섯 개를 풀 때마다 말해줄 거예요. 풀 때마다 말해줄 건데 기억 못하면 엉덩이 한 대 맞습니다. 아니 잠깐만, 엉덩이는 좀 그러니까 등짝 한 대 맞습니다. 자, x로 묶어내면 x 4제곱 빼기 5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걸 보고 어떻게 풀어야 될지가 감이 안 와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기에서 조금 중요하게 설명을 하고자 했던 부분이 뭐냐면 얘를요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x제곱 빼기 5를 인수분해를 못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를 실수 범위에서 그러니까 이제 진짜 실수 범위와
허수?
아니죠. 허수는 아직 안 배웠잖아요. 실수 범위와 유리수 범위가 있는데요. 자, 유리수 범위는 x제곱 빼기 4 같은 거예요. 얘는 x 빼기 2, x 더하기 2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가 가능하고 x제곱 빼기 4분의 1도 x 빼기 2분의 1과 x 더하기 2분의 1로 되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실수 범위라고 하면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에 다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x 빼기 루트 5, x 더하기 루트 5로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보고 이제 실수 범위에서 유리화를 하는 거라고 해요. 그러면 자, 얘 같은 경우에는 x의 x제곱 빼기 5, 루트 5, x제곱 플러스 루트 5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또 인수분해를 할 수 있긴 한데 우리가 지금 그걸 배우고자 하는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을 해주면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냐? 자, 제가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 이 문제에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이거고 이거고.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이렇게 갖고는 안 풀립니다. 제가 여기서 설명하고 싶었던 건 너가 생각하는 것과 달리 무리수 범위에서도 이렇게, 이거 생각도 못했죠. 이 범위에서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었고, 지금 문제는요, 방금 전에 제가 풀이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풀이를 했냐면 얘를요, x제곱 더하기 x 빼기 12가 있으면 얘를 이렇게 나눠내면 된다 했잖아요. 똑같습니다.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얘가 너무 제가 지금 얘로 만들어냈잖아. 얘가 안 보이면은 그냥 x 5제곱 빼기 5x를 얘로 나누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x 4제곱이 될 거고 x의, 아니 미쳤나봐요. x 세제곱이 되겠죠? 그냥 x 5제곱이 될 거고 더하기 x 4제곱 빼기 x의 세제곱이 될 거고요. 그러면 얘 사라지고 마이너스 x 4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또 한 칸 비워두고 마이너스 5x가 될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제곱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x의 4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이 될 거예요. 갑자기 또 노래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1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될 겁니다. 그러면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면 이 식은 자, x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x세제곱 빼기 x의 제곱 빼기 1이 몫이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빼기 1이겠죠.
네.
그러면 얘가 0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게 답이에요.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렇게 나와 있어. 이렇게 얘는 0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 식을 보고 얘가 다항식의 나눗셈인지를 네가 알 수 있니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수업할 때 뭐를 물어보는, 어떤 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얘기하잖아요. 그거를 암기하거나 이해하거나 내가 이걸 왜 설명하는지를 이해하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죠?
네.
네, 여기까지 해서 끊어갈게요.